추석을 앞두고 어, 이 추석이 굉장한 또 영적 싸움이고 또 우리의 신앙을 또 지켜나가야 할 매우 중요한 날들이지요. 어, 하나님 주신 이 안식과 쉼의 날들을 위하여서 어, 말씀으로 오늘 이 새벽을 준비하고 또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의 오늘 말씀은 안디옥 교회의 시작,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오히려 예루살렘의 성도와 사도를 돕는 역발상적인 성령의 역사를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한다면은 먼저 알아야 될 것이 기독론이죠. 기독론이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누구인가? 그것을 알아야, 배워야 내가 어딜 가든지 내가 믿는 주체이신 예수를 고백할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예수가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베소서에서는 교회의 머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의 몸인데 몸된 지체로의 교회는 도대체 어떤 존재이며 또 교회는 무엇을 하는가, 이것을 가르쳐야 될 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론, 교회론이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요. 오늘 새벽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스토리를 통해서 교회가 무엇이며 또 교회가 무엇을 하고 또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오늘 말씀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대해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 안디옥 교회, 흔히 말하는 이방인들의 교회라 할 수 있겠죠. 그 교회가 어떻게 생겨난지에 대한 배경을 십구 절에서는 이와 같이 말하고 있는데요. 스데반의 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로 스데반이라는 집사가 복음을 증거하다가, 근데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거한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안에 있는 자유민이라고 하는 유대인이지만 저 뿔뿔이 흩어져 살던 사람들이 모여있는 회당에서 바로 그곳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공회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스데반이 자기의 어떤 살고자 하는 말을 한 것이 아니라 죽고자 이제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아주 담대하게 전하게 되죠. 그때 스데반이 거기서 재판 없이 돌로 맞아 죽습니다. 그게 스데반의 순교이지 않습니까? 그 순교의 일로 말미암아 말씀해 보시면은 사도들을 제외하고 모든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 흩어짐의 시작이 바로 빌립 집사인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곱 집사를 세울 때에 제일 먼저 첫 번째 언급된 집사가 스데반. 그 스데반은 스테파노스, 바로 면류관을 말하는 거고, 빌립 집사가 바로 서열 두 번째입니다. 뭐 서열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 집사가 성령의 서열에 따라서 한 집사는 순교하고 그로 인하여 뿔뿔이 흩어진 가운데 집사가 어디로 가죠? 사마리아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죠.
그 사마리아 땅은 유대인과 같은 동족이긴 하지만 피가 섞여 그를 개돼지보다 못한, 어, 다시 말하면 적대적 민족이었죠. 같이, 같은 민족이지만 거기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 예수님의 선교 위명에 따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이 선교 위명이 성령에 의하여서 성령의 주도로 교회가 세워지고 그 그리스도의 공동체들이 일어나는 역사를 우리가 보았어요. 자, 스데반의 일로 환난이라는 것은 바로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모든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다. 그리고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을 뭐라고 언급되어 있냐면 이 누가는 흩어진 자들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모이는 자 동시에 흩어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무엇을 하느냐? 예배 드리고, 그리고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그 배운 것을 향해서 서로 사랑하며 마지막에는 세상으로 흩어져서 민들레 꽃씨가 바람에 불어 흩어지듯이 하나님이 허락한 가정과 여러분의 지경에 가서, 즉 예수를 믿는 사람이 뭐 하겠어요? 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우리는 흩어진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어디로 흩어졌는가? 아주 구체적인 지명이 나와 있죠. 뭐 잘 몰라도 됩니다. 베니게, 구브로, 아니면 오늘 나온 안디옥으로 이제 흩어진 자들이 갔다라고 기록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십구 절에 아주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흩어진 자들이 누구에게만 말씀을 전합니까? 오늘 십구 절 끝에 보시면 유대인만 말씀을 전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그들이 어디서 말씀을 전했냐는 우리가 추측이 됩니다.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에 가서 말씀을 전했단 말이죠. 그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있는 회당이라는 곳에서 말씀을 증거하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제자들의 한계점을 볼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전에 여러분 베드로가 어, 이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로마 백부장을 만나잖아요. 그 백부장을 만났을 때에 분명히 그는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 성령께서 환상을 보여주매 못하겠습니다라고 했지만 성령께서 만나게 하시잖아요. 백부장을 만나게 하셔서 고넬료를 만나게 하셔서 그 고넬료에게 예수만 전하니 거기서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어제 그제 계속 이 백부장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이 두 번이나 동일한 사건을 강조한 이유는 바로 베드로가 천국의 열쇠를 예수 이름으로 고백했기에 그 천국의 열쇠를 내가 너한테 준다라는 것은 그냥 베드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고백한 증언하는 모두가 저 이방인과 같은 세상 사람들에게 반드시 믿음을 주는 말이, 예수를 증거하는 게 천국의 열쇠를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라는 것은 특권과 권세가 있는 거예요. 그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여 뭐 다 받진 않겠지만 받는 자들에게는 우리와 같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이 말이에요. 개인과 개인, 맨투맨, 바로 베드로를 통해서 이 백부장 고넬료에게 전달되고 더 나아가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들의 교회로 전달되는 이 시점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이제 유대인들에게만 전한다는 것은 언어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언어적인 한계. 또한 문화적인 한계. 그 문화적인 한계라는 것은 유대인들은 절대로 율법에 매여 있으면 이방인들을 개돼지로 여기죠. 왜냐하면 할례와 율법 하는 사람들만 모이기 때문에, 그들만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그들만 사람을 생각하니 이방인들에게 접근할 수가 없는 거죠. 왜? 부정 탄다고. 이 율법에 절대로 이 이방인들하고 같이 먹지 마라, 같이 밥상에 있지 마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유대인들만 전했다, 회당에, 회당에서만 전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여기 십구 절 끝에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였다 그랬어요. 이 말씀이라는 것은 결국 유대인들만 아는 구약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다라고 가르쳤다는 말이에요. 이십 절에서 말하였다라는 것은 뭐냐면 순수한 복음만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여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 예수를 전파하니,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아니, 헬라인들이 이 유대인들의 역사, 유대인들의 율법 압니까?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우리만, 우리만 예수를 알 수 있어라는 이 착각, 선입견, 편견 속에서 뛰어넘어서 몇몇 사람들이 이제 언어를 할 줄 아니까, 여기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구브로와 구레네. 이 구, 구브로라는 것은 바로 사이프러스, 이 지중해 섬을 말하는 거예요. 거기서 왔던 유대인들이 언어를 할 줄 아니까 그들에게, 헬라인에게 복음을 전해. 오직 복음 뭐냐? 예수는 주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이 복음이 말이지만 그 말이 성령과 합쳐지면서 이 많은 헬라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는 것을 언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죠. 한 글자 한 글자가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 말은 우리의 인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한다 그래요. 우리가 가야 할 것을, 해야 할 것을 우리의 주체적 입장에서는 우리는 뭔가를 자꾸 만들어내고 이루어낸다라고 착각을 해요. 근데 결국 그것은 뭐예요? 다 모래성이에요. 모래성. 왜 모래성이냐? 우리는 죽으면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아파트, 건물, 내 거 없어요. 생명 사라지면 아무 소용없어요. 내 자식한테 줄게 보장 못해요. 내가 하는 모든 가정, 내가 잘 건사해야지, 내가 돈 벌어야지, 다 주도적인 게 나예요. 이게 결국 내가 가는 길이에요. 이 길은 사망의 길이요. 이 길은 음침한 길이요. 이 길은 불확실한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돌아온다라는 것, 믿고 돌아온다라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로 다시 원래 본향으로 돌아온다. 예수의 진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 이것을 말해요. 돌아온다. 그래서 이 돌아온다는 또 다른 의미는 뭐죠? 우리는 믿었어요, 예수를. 우리가 믿은 게 아니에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거죠. 그래서 돌아온다라는 의미예요. 믿음이 내 거라 하니까 자꾸 믿음 갖고 뭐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걸 이루어주세요. 이런 쓸데없는 유토피아적 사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기복적 신앙, 종교적 생활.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나한테 보상이 주어질 것이다라는 수요일날 예배 말씀드린 것처럼 피해자가 되는 피해자. 그리고 나는 마치 종만 종된 신분으로 사는 거예요. 일하면 채워줄 것이다. 기도에 노동을 하면 이러한 결과가 올 것이다. 세상 논리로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게 아니잖아요. 예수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태초전에 예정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믿게 하셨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산다라는 것이 바로 돌아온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늘 우리에게는 돌아옴의 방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죄입니다. 죄. 우리가 육신으로 사는 동안은 완전할 수가 없어. 우리는 매일 주님이 돌아오라고 하는데도 자기 뜻대로 살고 자기의 시간이라 말하고 자기의 공간이라고 말하고 내 거라고 말하고 그게 복이라고 말하고 그 본질을 몰라. 본질을. 비본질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오더니라는 말은 결국 늘 회개한단 말이에요. 늘 회개. 나의 존재는 흙먼지 같은 존재요. 육신으로 사는 존재는 다 쓰잘데기 없는 존재예요. 그러니 주님이 다시 오는 그날까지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인이 나의 주인이시고 주인이 나의 왕이십니다. 이 고백을 날마다 하는 게 회개예요. 그래서 그 회개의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설교만 듣지 말고 말씀을 봐야 돼요. 설교는 뭐예요? 말씀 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보라고. 아, 이제 몰랐던 걸 알았으니까 내가 다시 말씀을 봐야지. 그러면 그 말씀을 볼 때 성령이 여러분을 향한 계시와 여러분을 향한 진리를 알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설교 가지고 뭐 기분 나쁘다, 왜 나한테 얘기했냐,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설교는 불특정 다수를 향해 성령이 선포하게 하시는 보편적 말씀이에요. 그 보편적 말씀을 갖고 이해 안 되고 답답하면 말씀 보는 거예요. 말씀. 말씀 보면서 나에게 주신 말씀을 발견해야 돼요. 나에게 주신 말씀을 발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 말씀으로 채워지지 말라 그래요. 사십 년 목회하신, 아, 사십 년 신앙생활 하신 분이 어느 목사님에게 간증을 했대요. 자기가 많은 목사님들의 설교를 많이 들었답니다. 그런데 평생 동안 하지 않았던 게 왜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들어도 신앙이 성장하지 않은 것 같고 왜 이렇게까지 내가 어, 믿음으로 쓰러지고 넘어질까라고 사십 년 후에 발견했대요. 뭔지 아세요? 말씀 안 보고 설교만 들었어요. 말씀 안 보고. 종교개혁은 왜 일어났느냐? 마틴 루터가 라틴어로 된 말씀을 모국어인 독일어로 다시 번역하여 구텐베르크의 인쇄술로 우리 모든 손에 이 말씀이 들리게 했단 말이에요. 설교는요, 한 일, 티끌 같은 거예요. 좋아요. 다 좋아요. 저 뭐 말씀이 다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들은 말씀을 갖고 한 구절이라도 내가 이 말씀 붙들고 하루를 살아내야 돼요. 나의 일과 나의 성의와 열심 가운데에 한 구절의 말씀이 핵심이 되고 중심이 되어 그걸 붙들고 사는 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바로 성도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를 말씀을 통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돌아오더니라는 표현이 오늘 기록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하셔야 돼요. 흩어진 자가 돼야 돼요. 흩어지고 돌아와야 돼요. 저 세상에 나가서 흩어져. 성령님이 우리를 흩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교회에서 살 수가 없으니. 그리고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거예요. 믿고 돌아오게 하여 다시 내가 몰랐던 거, 내가 깨닫지 못한 것을 다시 우리 그리스도 공동체가 교회로 모여서, 교회는 결국 모이는 곳이라는 거예요. 모이려는 곳. 그리고 흩어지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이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예루살렘의 교회의 사도들이 그 예루살렘의 교회에 있는 바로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뭐 했어요? 안디옥으로 파송한 거예요. 파송. 그래서 감리교회는 감독제죠. 그리고 천주교회는 교황제죠. 그게 원래 성경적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도들이 각 지역의 사람들이 모여서 복음을 들었단다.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그만큼 굉장한 성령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럼 지도자가 필요하잖아요. 그 지도자가 필요하니까 그 지도자가 한 제자를 보내는 거예요. 파송이에요. 그럼 장로교회는, 제가 여러분 위임 목사예요. 위임이 뭐예요? 그 위임이라는 말은 노회가, 노회가 저를, 저는 소속이 여기 교회 소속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저 강서 노회 소속이에요. 저는 노회라는 그 공동체에서 저를, 이 교회가 저를 이 담임 목사로 청빙해 주세요라는 요청을 받고 노회 소속인 저를 이 교회로 파송한 거예요. 왜? 말씀을 가르치고 예배를 집전하고 제자를 세우기 위해서 보내는 거예요. 그 교회 원리 그거예요. 목사는 노회 소속이에요. 여러분 그 소속이 아니에요. 이 목사와 장로들의 공동체에서, 목사의 공동체에서 저는 파송을 받은 자예요. 그래서 저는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 바나바도 그래요. 안디옥에 보내니라고 돼 있죠. 안디옥에 보내니. 근데 뭐라고 돼 있습니까? 이십삼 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나니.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없으니까 자, 이십오 절에 봅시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이십육 절 만남에 이렇게 돼 있죠. 너무 사람이 많은 거예요. 사람이 많으니까 담임 목사가 혼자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혼자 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 누구를 데려와요? 안디옥에서 다소까지는 십이 킬로미터. 걸어서 십이 킬로미터까지 가서 이 사울을, 바울을 너무나 잘 알기에 그가 십, 여러분 바울이 십삼 년 동안 기록이 없어요. 근데 다소라는 그 지역에 가서 그를 데려다가 동역을 하는 거예요. 동역을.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가 그래도 규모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 혼자 할 수가 없어 누구를 부릅니까? 부목사님들을 불러서 부목사님들이 함께 말씀을 위임받아 가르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권면하고 하는 그 역할을 그걸 하는 거예요. 그 부목사를 여러분 자꾸 뭐, 뭐 고치고 그리고 뭐 차량 운행하니까 일꾼처럼 보시는데 그 정말 비성서적인 겁니다. 부목사는 담임 목사의 동역자들입니다. 말씀을 증거하는 자요, 심방하는 자요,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는 자입니다. 담임 목사, 부목사를 물론 우리가 직제라 그래서 이게 나눕니다. 헌법에 보면은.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여러분을 권면하고 가르친 스승이에요. 그러니 담임 목사나 부목사나 원로 목사님이나 그 목회, 그 목회는 가르치는 자라는 말이에요. 가르치는 자. 목사는 가르치는 자란 말이에요. 파송받은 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목사님들도 교회 소속 아니에요. 노회 소속이에요. 그게 교회를 아시라는 거예요. 법으로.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십육 절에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가르칠 교자에 모일 회자란 말이에요. 말씀을 가르쳐야 되고 배워야 되고 복음을 어떻게 전하는가를 배워야 되고 또 그걸 실험해보고 그 다음에 말씀 뭐라고 되어 있죠? 중요하기 때문에 이십육 절 이렇게 돼 있어요. 중요한 의미예요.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게 왜 중요해요? 여러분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인이죠. 그 그리스도라는 명칭이 안디옥 교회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그 이유는 일 년간 말씀과 복음을 배웠기 때문에, 예수라는 이 존재를 배우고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흩어질 수 있기 때문에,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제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제자 없어요. 교회에서 배우고 예수를 내 입술로 성령에 의지하여 복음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자가 제자예요. 제자란 말은 부르심을 받은 자예요. 부르심을 받았지만 성령이 보낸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내서 여러분이 할 거는 가정건사하고 뭐 사업 잘 되고 그거는 별 저는 관심이 없어요. 그냥 잘 되기를 원할 뿐이에요. 기도할 뿐이에요. 왜? 그게 중요하니까. 그러나 제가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건 뭐예요? 여러분의 입술에서 밖에 나가서 예수, 내가 믿는 주인이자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 왕이신 예수, 이 예수를 말씀을 통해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라는 제자의 반열에 세우는 것이 저에게 큰 관심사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가르쳐요. 성경 공부도 해야 되고 소그룹도 해야 되고 이 모든 게 말씀을 가지고 한다 이 말이에요. 그 교회가 이게 존재, 이 존재하는 이유예요. 봉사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는 배우는 존재예요. 배우거나 가르치거나. 이게 안 되면 교회 기능을 못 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뭐예요? 제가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가 가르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잘 들으시란 말이에요. 교회는 어떤 것인지 세상 사람들에게 설명이 되고, 아, 교회는 헌금 걷는 곳이야, 뭐 이런 소리 하지 말고 교회는 봉사하는 곳이야. 그러니 안 오는 거예요. 자꾸 교회 보면은 중직자들이 일꾼 세워야 됩니다. 일꾼. 벌써 생각 틀려버렸어요. 일꾼 세우면 안 돼요. 제자 세워야지. 그 제자를 세우기 위해서는 환대해줘야 되고 사랑해줘야 되고 인큐베이터에 이 아이를 구십 개월 동안 품는 생명의 그 보금자리가 되어줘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좀, 좀 예수 잘 믿는 것이 일꾼 세워야 된다. 이미 틀렸어. 그 교회는 무너질 거예요. 그 교회는 안 돼요. 제자를 세우는 교회가 돼요. 제자를. 성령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 그래서 막 집사를 판 찍어내서 찍으면 안 돼요. 장로를 판 찍어 찍으면 안 돼요. 목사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요. 직분은요, 성령과 말씀에 충만한 자, 오늘 바나바처럼 믿음이 있는 자, 착한 자, 이, 이거예요. 돈 많이 있는 자, 일 잘하는 사람, 매일 헌금 내는, 이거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 기도하고 하나님이 택한 자를 잘 세우는 것이 이 일꾼이 아니에요. 제자를 세우는 게, 제자 화대시키는 것이 바로 교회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교회가 점점 커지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인이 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죠. 그런데 누가 오느냐? 이십칠 절을 봅시다. 이십칠 절에 그때의 선지자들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사도도 있었고 지금 없지만. 그 뭐라 그래요? 흉년이 이를 것이다. 그런데 글라디우스 황제 때에 오늘 말씀에 보면 큰 흉년이 있어서 이 안디옥 교회가 뭐 했다고요? 자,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구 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라고 되어 있다. 교회는 어려운 교회를 돕는 게 우선이에요. 선교가 우선이 아니에요. 교회는 힘들어하는 교회를 돌아보고 같은 구원의 공동체인 또 다른 공교회인 교회를 돕는 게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노회 안에 있는 지금 자립하지 못하는 교회를 우리가 돕잖아요. 그게 우선순위예요. 선교도 중요해요. 구제도 중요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예요. 교회가 교회를 돕고 교회가 목회자를 돕고, 그래서 더욱더 이 말씀과 성령이 충만하여 적어도 먹고 사는 문제가 없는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도와 우리가 한 주님의 몸된 공동체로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 이 교회의 사명이다. 교회가 자꾸 이렇게 흩어지고 넘어지는 이유는 한국 교회가 개교회 중심이기 때문에, 공교회가 아니라 개교회. 공교회는 뭐냐? 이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 교회가 교회가 또 목회자 목회자가 성도와 성도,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 한 형제요 자매요라는 걸 안 가르치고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그러니까 우리라는 개념은 모든 그리스도 안에 믿음의 형제 자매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 예수 교회, 이거 벌써 벌써 우리 안에 갇힌 거예요. 우리라는 개념이 소우리, 돼지우리처럼 갇혀갖고 우리끼리 우리끼리 잘 되면 된다. 교회와 교회가 경쟁을 하고 교회 교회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니 한국 교회가 분열 날 수밖에 없는 원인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오늘 교회를 여러분이 확실히 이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교회란 무엇인가? 바로 믿음으로 모이는 곳이다. 두 번째, 흩어지는 곳이다. 세 번째, 배우는 곳이다. 네 번째, 흩어지면 다시 복음을 증거하여 제자가 되는 것이다. 그런데 제자라고 부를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인이라 그래요. 그리스도인이 뭐예요? 예수쟁이 놈들이에요. 예수쟁이 놈들. 세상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걸 받아내는 거예요. 그걸 이해시키려고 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복음을 들고 진리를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쟁이라는 소리를, 그리스도인이다. 세 번째, 우리는 이 교회의 부흥과 교회의 역사를 통해 또 다른 일어나는 교회, 그리고 어려운 교회를 돕는 바로 구제와 긍휼을 이루는 것이 바로 교회다. 이것을 안디옥 교회를 통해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이 교회는 필립 얀시가 얘기한 것처럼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에요.
고민스러워요. 교회를 보면. 걱정이 아니고 고민이라고요. 그 고민은 결국 뭐 부정적인 걸 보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더 어떻게 하면 섬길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 성령의 고민이 나의 고민이 되어 주 예수 교회를 사랑하고 더 나아가 우리 이웃과 멀리 지척에 있는 선교하는 교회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는 공, 공교회, 공교회, 공교의 사명을 이루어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의 몸된 복된 사명과 지체되어 하나님 나라 꿈꾸며 하나님 주신 주권 가지고 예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사명자, 제자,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에 합한 주님의 아들, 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